우리가 아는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완벽한 천재다. 하지만 그 완벽함이라는 단어 뒤에는 평생을 미완성과 싸워야 했던 한 인간의 강박이 숨겨져 있다. 세계 최고의 명화 모나리자조차 사실은 미완성작이라는 사실, 당신은 알고 있었는가? 이 그림 하나를 완성하기 위해 그는 무려 16년을 매달렸지만 끝내 붓을 놓지 못했다. 사실 그는 의뢰인들에게 악몽 그 자체였다. 돈은 미리 챙겼지만 작품은 영원히 배달되지 않았다. 수도원, 귀족, 심지어 교황청까지 그에게 그림을 독촉했지만 그는 번번이 빈 캔버스만 남기고 도망쳤다. 그는 왜 그림을 그리지 않았을까? 게을러서가 아니었다. 세상 모든 것이 그림보다 더 궁금했기 때문이다. 모두가 잠든 깊은 밤, 그는 붓 대신 칼을 들고 공동묘지로 향했다. 인간의 미소를 그리려면 인간의 입술 근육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알아야 한다. 그것이 그의 광기 어린 철학이었다. 교황청이 알면 즉시 화형에 처할 중죄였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다. 돼지의 심장에 구멍을 뚫고 임산부의 자궁을 열어 생명의 근원을 파헤쳤다. 그에게 그림은 단순한 예술이 아니라 과학적 탐구의 결과물이어야 했다. 하지만 그 과도한 탐구욕은 때로 재앙을 불렀다. 걸작 최후의 만찬이 그 증거다. 그는 젖은 회반죽 위에 빠르게 그리는 정석을 거부했다. 천천히 완벽하게 그리고 싶었기 때문이다. 결과는 처참했다. 그가 독자적으로 개발한 물감은 벽과 섞이지 못했고 그림은 완성되자마자 썩어 문드러지기 시작했다. 지금 우리가 보는 것은 수많은 덧칠로 겨우 형체만 남은 누더기일 뿐이다. 누군가는 그를 실패한 천재라 부른다. 하지만 다빈치는 말했다. 예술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버려지는 것이다. 그의 수많은 미완성작들. 그것은 게으름의 증거가 아니라 인간의 한계를 넘으려 했던 치열한 투쟁의 기록일지도 모른다. 완벽하지 않았기에 그는 영원한 천재로 남을 수 있었다.